가지고 응 그러네. 자, 차렷. 자, 배꼽 받치고 경례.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나의 청춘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사랑. 돌아오면 흔적도 없는 인생길은 기술자 인지대만 걸러내고서 내 달려길 서진데 나의 청춘아, 나의 사랑아, 무슨 미련 남아있 내려놓고 취하고 싶다. 술 하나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나의 청춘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사랑아.
없네. 인생길은 빈술자 기지개만 벌렁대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아, 나의 평생아, 아, 나의 사랑아, 무슨 일은 나만이 지게를 내려놓고 쉬가고 싶다. 수라에.
진짜 잘하죠? 멋있죠? 한 곡 더 시키고 싶은데 아마 나를 때려 죽일 것 같아갖고 응, 더 못 시킬 것 같네. 자, 우리 우리 누 어, 버드리 아카데미 우리 분원, 자, 제 오 분점입니다. 오 분점. 우리 오 분원 우리 저기 원장님이신
김수정.
김수정 우리 원장님. 음, 아, 박수 한번 주십시오. 마이크 하나 주시겠어요? 마이크, 마이크. 응.
이뻐요. 화이팅!
이게 떨어져서 떨어져서 응. 이렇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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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차이가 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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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는 뭐, 너무 나보다 키 큰, 키 큰 거시기만 하면은
노래 한 곡 하세요. 천태만상. 근데 이게 없네.
그게 더 비참해요. 어, 어. 자, 정말 미인이십니다. 그렇죠? 어, 정말 미인이시고, 어, 근데, 네, 노래 잘하세요?
네. 잘하시는데 악보가 없네.
어, 아, 악보가 없어가지고.
천태만상 해야 되는데. 사치기도 해야 되는데.
어, 아유, 아, 노래 아는 노래 가사 아는 거 하나도 없으세요? 마, 많아요. 어.
오, 멋있다.
그러면은 처음에 어색하잖아. 그죠? 처음에 어색하니까 인사말 한마디와 그 노래 한 곡, 그 다음에 본 우리 장구 솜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오셨고, 자, 대구 분원 이렇게 생겼다고, 자, 인사 한 말씀, 자, 하시고, 그다음에 노래 한 곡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아.
아, 이렇게 잘 치시는 분들 다 하고 저 하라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아, 네. 일단 예, 노래 한 곡 할게요. 제가 이제 버드리님 만나면서 제이의 인생이 어, 시작됐으니까 앞으로 멋진 인생을 꿈꾸면서 멋진 인생. 아리아리아리런도 쓰리 쓰리 쓰리런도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살아가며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스리랑 라라리라 라구나 아리아리아리런도 스리 스리 스리런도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삽시다.
노래도 별로 못하는구만. 뭐 앵콜이야 앵콜은. 이 정도 다 하면서 무슨 앵콜이야 앵콜은. 어, 어. 한 곡만 더 들어볼까 그러면? 어, 그래 한 곡만 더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장구. 어, 장구 저 원장님 두 곡은 치셔야 됩니다. 어? 두 곡은. 어. 오늘 옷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 좀 이렇게 쫙, 좀 야시시하게 좀 쫙 이렇게 보이는 걸로 입고 야지. 몸매도 이쁜데. 딱 신경 쓰고 한 거야.
신경 써서 한 건데.
아, 내가 봤을 때 이걸 내린 거 보니까는 어, 배가 좀 나온 것 같아. 아, 그래서 저렇게 내린 것 같아.
칠 킬로그램 뺐는데 아직 여기는 못 빼가지고.
예, 예. 아이고 거기는 여기는 누구나 다 있어요. 어, 나도 여기는 있어. 여기는. 어. 그래도 어, 어, 아우 이, 이 정도 아유 뭐 허리 잘록하고 이쁘구만.
암만 하더라도 여기는 안 되더라고요.
어이구 어, 이쁘구만은. 어, 야, 나도 나는 정말 원장님 정도의 키에 그 몸매였으면 나는 각설이 안 했어요. 어, 저기 방송계에 나가서 가수를 하지. 어, 여기서 이거 이 짓 안 하고 있네. 그치? 어. 자, 어, 노래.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어, 이제 원하시니까 노래 한 곡 하고 우리 우리 충주, 충주, 어, 청주, 어, 우리 청주, 우리 어, 신나라 우리 원장님, 어, 잘 보세요. 어, 원장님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어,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자, 그럼 노래 한 곡 하고 어, 그다음에 예, 자, 본 자, 장구 실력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환희 할게요. 영광입니다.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아, 이제 나의 기쁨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함께 같이 할 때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오. 우리 서로 함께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보면서 그대를 의미도 있어요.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요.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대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힘을 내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 내어주어, 우리 서로 함께 같이 할 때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함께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슬픔 내어주어, 우리 서로 함께 같이 할 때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함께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예. 아, 정말. 자, 우리 이제 우리 대구 분원 우리 칠곡점이죠. 칠곡의 우리 대구 분원. 자, 우리 원장님의 자, 장구. 어. 우리 원장님의 실력을 봐야 우리 실력님 저기 우리 원장님 막중합니다. 어, 이 대구의 모든 어, 시민들이 아마 거의 볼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대구에도 이런 실력자인 우리 원장님이 자, 이렇게 어, 오픈을 했다는 거를 많이 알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 그리고 제가 약속드리는 건 이제 제가 앞으로 이벤트를 무대 공연을 다닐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구를 오게 되면 대구 분원에서 이제 제 뒤에서 장구 칠 수 있는 그런 이제 학원생들 이제 모 저기 할 거고요. 또 만약에 울산 쪽으로 간다. 그럼 울산 분원에서 거기 학원생들을 분들을 제 뒤에다 세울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어, 경기도 쪽으로 가면 우리 또 일산점 또 학원생들 또 어, 우리 성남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린이공원 이렇게 우리 이제 학원생들을 그냥 장구를 가르치는 거. 우리는 원래 학원이라는 건 뭐예요? 장구를 가르치는 것뿐이에요. 그 더 이상의 것은 여러분들이 취미생활을 어디 자원봉사를 다니거나 어떠한 걸 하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창출을 위해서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오해를 하세요. 여기서 장구를 배우면 우리한테 내가 수입적으로 뭐를 생기게끔 해주겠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절대 그건 오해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장구 학원 하는 건 장구 학원을 가르치는 건 장구를 가르치는 것뿐이지 그 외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자원봉사를 다니건 뭘 하던 그건 여러분들이 써먹으라고 저희가 가르쳐주는 것뿐입니다. 그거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자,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앞으로 제가 이벤트를 좀 많이 다닐 겁니다. 그럴 때 자, 뒤에서 어? 뒤에서 자, 우리 본원뿐만 아니라 우리 분원에서도 나와서 제 뒤에서 장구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많이 만들 겁니다. 앞으로 앞으로 많이 만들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수명, 수백 명 어떨 때는 자, 수천 명이 있는 자리에서도 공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때 자, 그 무대에 한번 올라오는 게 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예, 단체 난타도 괜찮습니다. 제가 올릴 수 있는 데는 올릴 겁니다. 어, 근데 될 수 있으면 올릴 때 올릴 수 있는 것은 올려서 많이 점점 더 많이 알려지도록 어, 저도 많이 노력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려면 내가 대구에 왔어. 대구에 왔는데 무대에 세우려고 그러는데 실력 되는 학원생이 없어. 그러면 못 세우는 거예요. 실력도 안 되는데 올라오면 이미지만 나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열심히 예, 배우셔가지고 어, 어, 그런 무대에도 여러분들 한 번쯤은 서봐야 될 거 아니겠어요. 장구 이왕 배우는 거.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꿈을 어, 제가 실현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음, 이제 열심히만 장구 배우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지금부터 자, 우리 대구 우리 분원점 우리 원장님의 자, 장구 자, 실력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뽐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힘내라고 그리고 자, 긴장하지 마시라고 자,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하죠? 정말 잘하죠? 예, 아, 자, 한 곡 더 하나 가지고는 좀, 어, 성이 안 찹니다. 자, 노래 한 곡 더, 어, 한 곡 하나, 한 작품 음, 더, 어. 원장님, 예, 그게 안 힘들죠? 응, 안 힘들죠? 어, 어. 한 곡 치고, 그러면은, 어, 어. 하나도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아니, 치면서 얼굴 표정을 봤습니다. 정말 제가 원하는 표정이에요. 활짝 웃잖아요. 어, 활짝 웃는. 저는 절대 장구 치면서 머리 숙이고 장구 치는 거를 제일 싫어합니다. 어. 여러 관객들하고 마주보면서 서로 웃어가면서 쳐야 보는 이도 즐거운 겁니다. 그죠? 장구 아무리 열심히 잘 쳐. 근데 그냥 고개 숙이고 혼자서만 난리 쳐. 그러면은 그게 뭔 지랄이야. 근데 덜, 좀 덜 치더라도 같이, 같이 웃으면서 그러면 보는 여러분도 신난단 말이에요. 그거예요. 어. 근데 지금 우리 원장님께서는 정말 웃으면서 자신이 스스로가 즐거워하잖아. 스스로가 즐기잖아. 그죠? 그게 어, 우리가 목, 목표, 우리 목적이 그거예요. 즐기는 거. 치면서 행복한 거. 그게 우리의 목표고 장구를 배우는 이유입니다. 알죠? 아셨죠? 어, 그래서 지금 한 곡을 더, 어, 자, 지금부터 우리 원장님, 어, 점점 얼굴이 일그러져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어, 자, 자, 지금부터, 자, 한 곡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주세요. 우! 와! 어, 야, 진짜, 어, 정말, 어, 야. 와, 역시 버드리! 아니, 원장님 치는데 갑자기 내가 나오고, 에, 아유, 그만. 자, 우리 원장님도 다 나오세요. 음. 우리 대구문화 원장님 오시고, 내 장구 요 중간에 갖다 놔주시고, 그리고 자, 여기 장구 우리 울산, 울산, 어, 우리 울산 원장님 장구 놓으시고, 그 뒤에 장구 두 개만 더 좀 주실래요? 장구 두 개.
장구 두 개만 더 주세요. 같이 우리 원장님들 다 같이. 어, 제 마이크 때 어디 갔냐? 내 마이크 때 어디 갔어? 예.
아까 뵀는데, 아, 내장한테 우리 신랑 차 같이 갔는데 아까 얼굴 뵀거든요. 차를 타고 오신 건지.
하나 더, 하나 더. 예, 하나 여기 내 쪽에 원장님, 울산, 어, 울산점 원장님, 그다음에 어, 야, 어.